예, 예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테크윙 43,000원에 10%.
테크윙이고요. 네, 43,000원에 10%요.
예, 예. 아, 추가 매수 좀 하려고 하는데 현금은 좀 많이 있거든요. 좀 때가 좀 됐는가 싶어가 전화드려봤습니다.
추가하면서 하면 안 돼요.
안 됩니까?
네. 일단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물려 계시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여러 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않은 것 같고, 그리고 만약에 기회가 없었다면은 이상한 데 들어가신 거예요.
예.
그래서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물려 계시는 게 맞는 것 같다 이해하시면 되고요.
예.
일단 주가가 아직까지는 하락세로 계속 이어지고 있고 이 지금 저점 자리거든요.
예.
이 저점 자리 무너뜨리게 되면 밑으로 훅 빠져가지고 10,000원까지나 5,000원까지 빠지는 자리예요.
예.
그래서 이 자리는 어쩔 수가 없는 자리라서 그냥 저점을 깨고 나면은 그냥 저 아래쪽에서 추가매수 하는 게 낫기 때문에 지금 추가매수 하겠다라는 건 생각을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
어, 예.
그래서 낭떠러지 초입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거는 내가 안 들고 있으면은 굳이 살 이유가 없이 그냥 가만히 지켜보면 되는 자리인데 들고 있다 보니까 추가 매수라는 걸 자꾸 고민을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.
예. 예. 그렇죠. 예.
만약에 애초에 이 종목을 안 사서 안 들고 있었다면 매수, 저는 지금 이거 전 국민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거 28,000원짜리 무너지기 시작하면 절대 사면 안 되는 종목이니까 전부 다 관심 종목에서 빼놓으라고 하고 싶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애초에 사면 안 되는 종목인데 시청자님은 나는 사서 들고 있으니까 추가 매수가 자꾸 고민이 되겠지만 어쨌든 매수든 추가 매수든 똑같은 개념입니다.
어,
그래서 사면 안 되는 건 동일하다 생각하시면 돼요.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는 게 근데 실적이 좋다던데요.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. 실적이 좋으니까 올라왔지요가 되거든요, 원래. 실적이 좋으니까 얘가 500억 벌던 회사가 1,000억까지 벌었잖아요. 그죠? 뭐 물론 벌 거라고 예상하고 있는 거지 그렇게 번 건 아니고요.
예.
어쨌든 영업이익이 이렇게 조금 조금씩 증가하고 돈 좀 벌고 있다. 그러니까 괜찮지 않겠느냐라고 하는데 그런 회사니까 5,000원짜리가 65,000원까지 10배나 올라갔단 말이에요. 근데 실적이 10배나 증가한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짜장면으로 친다면, 그걸 라면으로 친다면 라면을 두 개를 샀는데 가격을 10배를 더 비싸게 받고 있는 거죠. 난 두 개밖에 안 샀는데요. 그러니까 그런 개념이니까 이런 게 다 거품인데 그 거품을 지금 잡으신 거예요. 근데 주식에서는 불변의 법칙이 뭐냐면 거품 빠질 때 그냥 허구한 날 빠져요.
어,
그래서 그냥 10,000원까지 빠진다 생각하고 그냥 물려 계시는 게 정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시간이 아깝다 생각이 드신다면 기회비용이라고 하죠. 아, 내가 이거 지금 물려있는 시간에 다른 거 하면 돈 좀 벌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 기회가 아깝다 생각이 든다면은 26,800원 저점 무너질 때 손절하라라는 전략을 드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 되는 거죠. 그래서 26,800원 지지가 되면서 반등이 만약에 나간다 하더라도 강한 반등은 아닐 거기 때문에 그냥 올라오게 되면은 뭐 3만 원, 8,000원, 4만 원 언저리에서 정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.
어,
밑으로 밀린다면은 시간 아까우시면 26,800원 무너질 때 손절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
예.
시간 안 아깝고 나간 장기로 투자할 의향이 있다 하신다면은 10,000원 내지 15,000원 저 이하로 내려갈 때, 저 밑으로 갈 때 이제는 그때서야 추가매수 하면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참을 물려 계시면 되는 거예요.
<laughs> 예, 알았습니다.
그러니까 종목을 너무너무 잘못 잡으셨어요.
잘 묻었습니다.
왜냐하면 전망 좋다고 해서 사셨을 거거든요.
예, 맞습니다.
네, 그래서 제가 항상 이야기해서 전망 좋다고 할 때가 제일 고점이고 전망 안 좋다고 할 때가 제일 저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걸 제가 11년 동안 이야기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사시는 것 같아요. 안타깝습니다. 어쨌든 전략을 다 드렸으니까 잘 선택하시길 바랄게요.
예. 예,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수고하십시오.